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피플 장용수입니다. 여러분은 가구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생활 속의 일부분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사무실을 변화시킨 장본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무자동화 시스템 가구회사 KOAS 노재근 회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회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회사에 녹화로 오시면서 혹시 이렇게 가구만 보이시지 않았습니까?
네, 가구도 보고 여러 가지 환경을 많이 봤습니다.
예. 네, 사무 환경을 보셨군요.
네, 네.
네, 지금 저희 회사도 사무 환경 개선이 많이 된 걸로 제 스스로 생각을 해봅니다. 이 KOAS 덕분이 아닌가 싶은데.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지금 업력이 지금 36년 지나서 37년째죠.
예. 네, 네.
네, 우리 아직도 잘 모르시는 시청자가 있을 것 같습니다. KOAS 어떤 회사인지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KOAS는 1984년도에 사무자동화 시스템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OE로 설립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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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 OA가 원래 이름이었군요. 예.
그 위에 사명을 바꿔서 KOAS로, 사명을 바꾸고 36년 동안
네.
정부 공공기관, 기업체, 또 병원, 연수원, 기숙사까지 다양한 공간에 필요한 요소와 가구를 연구해서 사무환경 전문기업으로서 국내 시장은 물론이고 해외 시장까지 시장을 확대하면서 이 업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사무실에 특화된 사무 자동화 시스템 가구 회사로 이렇게 자리매김해서 오시는데, 어떻게 처음에 창업을 하시게 됐습니까?
네. 그때 이제 이렇게 분명히 이런 시스템 가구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 아무도 만드는 사람이 없어서 저 혼자 이렇게 궁금하게 생각하면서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 시작이 첫발이 됐고요. 그래서 제가 이 창업하기 전에 대기업 엔지니어로 근무했습니다.
네.
그때 캐드를 도입해 가지고 쓰게 되는데, 그 캐드가 들어오게 되면은 지금 현재의 환경이 그 사무 환경이 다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사무 직기도 OA 직기로 시스템으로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해외 출장을 이렇게 자주 다니면서 특히 미국 등에 이렇게 사무실을 가보면은 그때 컴퓨터 보급이 이렇게 빨리 이렇게 되면서 PC를 쓰기 아주 편리하게 그렇게 이렇게 많이 보급이 되고, 그런 것을 제가 봤을 때 머지않아서 한국에도 이런 컴퓨터, 프린터, 복사기, OA 기기들이 많이 이렇게 도입될 건데, 그렇게 해서 수입해 가지고 그런 가구를 이렇게 쓰기에는 가격이라든지 모든 형편이 안 맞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직접 한번 만들어 보고 써보자 하게 그거 시작이 오늘의 코아스를 이렇게 됐습니다.
네. 모든 게 이 개척자가 있어야 이렇게 형성이 되고 만들어지게 돼 있는데, <laughs> 어쨌든 사무용 가구는 회장님이 개척자나 다름이 없으시네요.
그때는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제일 처음에 이렇게 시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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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가 지금 여러 가지로 경제 순위도 11위다, 뭐 하여튼 10위권이다, OECD 국가이기도 하고 하지만 사무 환경도 당연히 거기에 이렇게 부합이 돼 있는 것 같은데, 그 밑바탕에는 회장님의 그런 그 빠른 판단 그리고 실천, 이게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근데 원래 어떤 분야 엔지니어셨던 거죠?
예, 제가 그 대기업에 처음에 엔지니어로 입사해서 벌써 기술부서만 주로 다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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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리고 제일 먼저 제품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해외 기술 연수를 갔다 왔고요. 그 위에 그 갔다 오니까 이제 그런 공장을, 새로운 공장을 짓는 그런 건설의 업무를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안에 들어가는 기계라든지 생산 방식이 여러 가지 연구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산 기술 연구 업무를 하다가 10년 근무하면서 책임연구원으로 근무하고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큰 흐름을 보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캐드가 computer aided 그 시스템, 그 부분을 이제 접목을 하면 되겠다 이런 판단을 하신 거네요.
네, 네.
84년에 이제 이 사무자동화 그 시스템 가구회사를 설립하셨는데, 그때 80년대 초반, 뭐 70년대는 말할 것도 없을 것 같고 상당히 사무 환경이 열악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어땠나요? 그 시절 좀 회상해 보시면.
네, 그렇습니다. 80년대는 그야말로 책상이 철제 책상이고 고정식 철제 의자가 전부였습니다.
네.
그때만 하더라도 제한적인 사무 환경에서 업무를 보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런 제한된 업무 환경에서 실제 컴퓨터를 쓰는 게 아니고 그래서 수기로 업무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하다 보니까 서류 같은 게 이 통로 너머 캐비넷에 전부 전 서류가 이렇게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그 서류를 이렇게 필요한 서류를 갖다가 책상에 쌓아놓고 업무를 이래 하는 그런 환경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책상에 칸막이도 없이 일하다 보니까 개인 프라이버시나 오픈된 공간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동선관계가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또 업무가 소음이라든지 복잡했습니다. 이래서 아마 그때 당시에 제가 생각할 때 미국이 컴퓨터 같은 게 이래 들어오는 미국 등 사무실에 비교하면은 굉장히 불편하고 열악한 환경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을 집약해 보면 상당히 비능률적인 뭐 환경이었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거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사무가구 시장이 진출하시고 이제 형성이 되지 않았나 싶었는데, 그 시절에는 그렇게 사무가구 시장 자체가 그렇게 뭐 아직은 형성이 안 됐을 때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때는
해외도 그렇게 활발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해도 뭐 활발하진 않고 그 대신에 이제 컴퓨터 같은 게 많이 이렇게 보급되는 중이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80년대에 이제 창업하셨고, 지금까지 이제 또 초기에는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아주 비능률적인 환경이었고, 그래도 또 굽이굽이 이렇게 사무 환경이 이렇게 크게 이렇게 변해왔을 것 같아요. 회장님이 보시기에 이렇게 큰 변천사? 어떻게 지금 뭐 되돌아 보실 수 있겠습니까?
네, 그런 변전사면 초기에는 뭐 이렇게 책상과 의자 이렇게 해서 그때 사무실은 막 50명, 100명, 500명까지도 이렇게 책상을 다 붙여놓고 빽빽하게 그런 근무를 하다가 이제 컴퓨터가 이렇게 보급되면서 그게 이제 칸막이도 생기고 OA 시스템 가구를 하면서 업무도 능률적이고 좀 이렇게 환경이 좀 바뀌어 갔습니다.
네.
그래 하다가 2000년대 들어와서 이때는 정보화 시대라고 해서 구성원들 간에 빠른 소통과 협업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래서 열린 사무 형태의 환경으로 바뀌어졌습니다.
네.
그러다가 한 2010년도에 스마트폰이 들어오고 거기다 와이파이, 뭐 IT 기술이 사무 환경에 적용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업무 공간에서도 이동하면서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업무 공간에서도 회의할 수 있고 회의 공간에서도 업무를 할 수 있는 이런 스마트 office 시대의 환경으로 이렇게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소위 모바일 office 환경. 예. 아.
그러고 2020년 요즘은 사무실에서 단순 일만 하는 공간이 아니다. 그 놀이 공간, 주거 공간 이런 것이 다 복합된 기능을 갖고 거기에서 또 감성까지 어우러지는 포스트 스마트 office 시대로 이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아. 정리를 너무 잘해 주셨는데 2000년대, 2010년대, 지금 2020년대, 지금은 포스트 스마트 office 시대.
office.
네. 지금 그러면은 우리 회장님이 돌이켜 보셨을 때 코아스도 뭐 나름 뭐 위기의 순간이 있었고 또 이렇게 점프하는 순간이 있었고 그러셨을 것 같은데 돌이켜 보시면 딱 한 가지씩만 언제가 좀 고비였습니까?
뭐 고비 한 가지 말하기 전에 한 서너 가지 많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화재 났을 때, 그때 기억을 해보면은,
<laughs> 예. 네. 아, 화재. 예.
보통 화재가 나면은 뭐 더 발전한다고 하긴 하도,
네. 예, 예, 예.
그때 그래 제일 시련을 겪었는데, 그 우리 그 지역에서 상당히 그 마을 주민들이라든지 이렇게 코아스가 화재 난 거에 대해서 다 도와주고 그렇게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그때가, 아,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돌이켜 보셨을 때, 아, 가장 이때가 회사 성장의 가장 큰 모멘텀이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시점은 언젠가요?
하나의 그 모멘트를 지금 생각하면은 그때 그 컴퓨터가 막 이렇게 대기업에 처음 들어오고 그때 이렇게 전산실이 생기고 그 전산실에 자재관리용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럴 때 제가 이건 이제 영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해야 되는데 정말 이렇게 어디를 영업하지 평상시에 영업을 해본 경험이 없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연구소에 이렇게 이런 OA 시스템 가구 집기를 쓰면 굉장히 편리하고 업무 효율적이겠다 싶어서 제가 제일 먼저 연구소를 그렇게 가서 영업을 했습니다. 의외로 그 연구소 직원들이 컴퓨터가 들어오지 않더라도 이런 시스템 가구가 필요하겠다. 업무 집중도도 높이고 업무 효율도 있고 또 개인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되는데 그렇게 인식들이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때 코아스가 하나의 경쟁력을 갖추는
아,
그때 시기라고 봅니다.
네.
그렇게 하고 정부에서도 그다음에 컴퓨터 되면서 사무환경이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 정부의 몇 개 이래 부서들이 시범 사무실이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부터는 근로자들의 인식들이 완전히 이 시스템 가구로 환경이 바뀌는 쪽으로 많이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 시장이 커질 수 있었고 그때의 보람은 없던 시장을 새로 만들었다.
네. 네.
그런 하나의 지금 이제 생각해보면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어쨌든 그 환경 조성이 됐는데 마케팅의 우선순위랄까요? 그런 선택을 잘 하신 것 같고, 또 정부에서도 나름대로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시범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시너지가 났다고 봐야 되겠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예.
이제 해외, 국내 시장뿐 아니라 해외 시장도 당연히 그 KOAS 이름대로 이렇게 그 브랜드를 알리고 하여튼 우리 그 국위를 선양을 하셨을 텐데, 수출은 언제부터 좀 시작하신 겁니까?
수출은 저희가 창업하고 한 3년, 5년 후부터 바로 이렇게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네. 아, 바로 시작하셨군요. 네. 네.
그래서 현재는 한 30개국에 그 수출을 하고 있고,
네.
그래서 중국과 베트남에 그 법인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해외 시장을 넓히는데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해외 시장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무엇보다도 우리 한국만큼 OA 사무환경 있는 시장이 빠르게 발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특히 중남미, 러시아, 중동, 동남아 이런 등지의 국가들이 잠재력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시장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동안에 연구한 코아스만의 공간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거하고 그 나라의 문화의 특성을 잘 분석해서 거기에 알맞는 사무환경을 제안하고 그래서 해외 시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중국과 베트남이 해외 시장의 주요 거점이고 거기를 토대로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 30개국 그리고 더 지금 이제 확산의 여지가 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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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구가 결론적으로 그 중국과 베트남 쪽의 가격 경쟁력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해외에서 그런 검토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일단 그 지역에 그냥 수출을 해보면은 그 품질이라든지 가격 그런 형성이 세계 시장을 바라보는 그런 좋은 견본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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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해외 시장 그 상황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소위 이제 코로나 시대지 않습니까?
네.
이제 with 코로나다, 포스트 코로나다 그러는데 회장님이 보시기에 이제 그 포스트 코로나 사무 환경은 지금 어떻게 바뀔 걸로 보시는 건가요?
우선 코로나 시대에 이야기하면 지금 우리가 다 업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느 장소에 이렇게 전부 다 집합하고 모이지 않습니까? 근데 현재는 그렇게 이동하고 모이는 게 어렵지 않습니까? 코로나 시대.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무실이라는 개념이 딱 이렇게 하나의 사무실 단순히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놀이 공간이라든지 그 다음에 주거 공간까지 이렇게 복합적인 기능을 요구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생각의 형태에 전혀 다른 생각의 형태가 생긴다고 봐야죠.
네. 네.
그래 되면 사무실이 내 집처럼 편안하고 또 안락하고 이렇게 감성이 깃들여진 그런 거를 많이 요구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코아스에서는 이제 가구보다는 공간을 이해하는 시기다, 그렇게 봅니다.
네. 제가 기사를 보니까 그 위드 컨설팅이라는 그 하나의 이제 그 마케팅 전략인가요? 아니면은 그 상품인가요?
네.
이렇게 내놓으셔가지고 이렇게 막 공공기관까지 지금 그 영업을 확대하시던데 이게 지금 말씀하신 그런 일환으로 보면 되는 겁니까?
예, 그걸 조금 더 첨가해가 설명하면요.
예.
이런 이제 그런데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이제 대응하는 전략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보통 이 공간이 경계선이 이렇게 모호해지고 이렇게 전부 다 복합 공간을 많이 추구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간에 대한 다양한 좀 연구가 필요하고, 그리고 또 공간에서는 고객의 니즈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네.
그리고 소통의 채널을 좀 다양해서 거기에 알맞는 최적의 사무 환경을 제안하고, 그렇게 해서 그런 지금 이제 환경을 좀 더 이렇게 바꿔나가는 환경으로 그렇게 지금 저희들은 그런 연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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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러니까 위드 컨설팅이 소통과 협업이 자유로운 그런 그 스마트 office로 이렇게, 예,
예, 그래서 현재 위드 컨설팅이라는 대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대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고객들과 사전 인터뷰를 충분히 실시합니다.
프로그램인 거죠. 예, 예. 네. 네.
그래서 생산성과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미 지금 큰 흐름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코아스에서는 이렇게 신규 사업을 어떻게 지금 확장해 나가고 계십니까?
예, 지금 보면은 1인 기업이라든지 홈 office의 이런 공간의 개념이 이렇게 넓어지고 확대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가정이나 그 다음에 스타트 기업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업무 공간을 꾸밀 수 있도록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고, 거기에서 렌탈 사업까지 함께 진행함으로써 이 고객의 접근성을 많이 높여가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올해 이제 그 경영 실적이 더 좋아진 게 이제 온라인몰도 오픈하고, 그 다음에 고객과의, 하여튼 그것도 그 일환이겠습니다만은 고객과의 이렇게 접점을 더 늘린 게 지금 그 영향이 나타난 거죠.
예, 생각보다 온라인 판매가 특히 의자 같은 거, 또 특수한 요렇게 가정에서 쓸 수 있는 그런 데 쪽에서 굉장히 인기고 영업 매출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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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그 렌탈 사업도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죠?
렌탈 사업은 지난해부터요.
지난해부터. 이제 그것도 이런 특히 코로나 시대에 더 이렇게 좀 탄력을 받지 않을까 싶은데 맞습니까?
네네. 네, 온라인 판매를 하다 보니까 렌탈을 가구를 한 6개월간 쓰고, 또 외국 기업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잠깐 사무실을 쓰는 쪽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쪽에서는 가구는 품질 좋고 자기들 맞는 가구를 쓰고 싶고, 그러고 돈은 한 번에 안 들어가고 또 난주 쓰고 난 뒤에 처리도 쉽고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예. 앞으로 이제 그 회장님이 지금 그리고 계시는 코아스의 비전, 목표 한 말씀 해 주십시오.
이제 코아스는 사무가구 전문기업을 넘어 고객의 니즈, 문화, 철학까지도 이렇게 함께 종합적으로 연구해서 사무환경 전문기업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이것은 사무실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교육, 도서관, 그 다음에 실험실, 병원, 연수원, 기숙사까지 다양한 공간에 필요한 가구는 물론이고 건자재까지 제일 중요한 종합적인 공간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도록 저희들은 계속 연구하면서 계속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말씀 듣다 보니까 뭐 이미 해오시지만 이 가구는 단순하게 배치가 아니라 진짜 컨설팅이 확실히 필요한 것 같은데 아까 이제 위드 컨설팅도 그 일환인 것 같고요. 예, 앞으로 하여튼 더 그간에 37년 차 지금 7년째 지금 하고 계시는데 앞으로 더욱 더 발전하는 코아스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런 시간을 기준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글로벌 가구 시장은 뭐 그야말로 전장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코아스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계속 선전하는 그런 사무용 가구 회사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이슈&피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